안녕하세요. 저는 동탄 이기 신도시 어, 에스알티 동탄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최근에 요 동탄 이기 신도시 아파트들이 굉장히 낮은 저가 거래들이 나오고 있다고 해서 어떤 상황인지, 왜 이렇게 시세가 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 GTX 역사가 된 이 동탄역 앞으로 이 일대 또 전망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을 통해서 직접 여러분들께서도 눈으로 확인해 보시죠. 가시죠.
오늘은 수도권에서 수원에 이어 하락폭이 큰 동탄 이신도시로 가봅니다. 현장 공인중개사분들의 생생한 현장 소식과 저가 매수 꿀팁까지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동탄 이신도시는 경기도 화성시에 조성된 이기 신도시입니다. 동탄 일 신도시와는 별개의 도시로 이천칠 년 지구 지정이 되고 이천십오 년 첫 입주를 시작했는데요. 최근 동탄 이 신도시 아파트의 전반적인 시세가 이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 이상 빠지면서 이 년 전 시세로 회귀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우포한이 있습니다. 동탄 이 신도시에서 첫 입주한 시범단지이자 동탄역 역세권 삼 대장 아파트인 우남퍼스트빌, 포스코더샵, 한화꿈에그린 세 개 단지를 일컫는 것인데요. 우포한은 교통, 상권, 학군, 공원까지 아쉬울 것이 없어서 동탄의 시세를 견인하는 단지들이지만 최근 고점 대비 사억 이상 하락한 거래가 나오면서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찾아간 곳은 우남 퍼스트빌입니다. 이곳은 최근 전용 팔사 타입 기준 최고가 대비 사억 사천 하락한 십억 원에 두 건이나 거래가 됐습니다. 어떤 거래였는지 부동산을 통해 확인해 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십억짜리가 두 개 거래됐어요. 이제 팔아야 돼. 다른 데 집을 사서 팔아야 되고, 또 뭐 분양을 받았는데 이게 입주를 하면 반드시 육 개월 안에 그 집을 처분을 해야지. 안 되면 분양받은 게 취소가 돼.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지-, 진짜 팔아야지. 그러니까 그런 경우 것이 있고, 지금 어, 십억짜리는 이제 내년 한 이월까지는 파셔야 양도소득세에서 또 자유롭고.
급매는 좀 있는지도 확인해 봤는데요. 일부 급매가 가능하기는 하지만 물건이 많지 않고 너무 낮은 가격에는 거래가 성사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십억? 삼십삼 평 십억? 뭐 거기서 조금 뭐 아래로는 할 수야 있겠지. 일, 이천 정도. 근데 이제 뭐 어떤 분들은 뭐 구억 밑으로는 그냥, 그냥 계셔요. 증여한다고. 이만 떨어진 게 아니라 그거 뭐 막 거래가 막 물건이 그렇게 나온 게 많아야 되는 거. 네이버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 물건 없어요.
동탄 역세권 천팔백 세대 이상의 최대 규모 단지인 시범 한화 꿈에그린도 최근 팔사 타입이 십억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작년 여름에 거래된 십사억 오천 최고가와 비교하면 일 년 만에 사억 오천이 하락한 것입니다. 그 이유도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지금 뭐 한화나 이런 데도 그 가족 간에 가족 간에 싸게 된 것들이 직거래, 중개 거래기는 한데 가족 간에 거래된 것들이 증여는 또 오히려 나중에 문제가 되니까 그냥 싸게 해서 가족 간에 이렇게 거래를 많이 하고.
이곳 역시 급매물이 있기는 했습니다. 부동산에서도 거래를 위해 금액 내고는 시도해보지만 아주 급한 매도자는 많지 않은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그분이 십억 칠천까지는 할게요 그랬는데 저희가 십억 오천으로 보통은 하는 거거든요. 그 정도는 해주실 거다. 그렇게 하면 아마 금액을 조금 더 해볼 수는 있는데 이제 그러다가 너무 깎다가 보면 그냥 이 주택 갈 거예요. 그냥 그래버려요. 그래서 있어요.
그런 분들이 있나요?
어머, 내가 지금 현재 이 주택을 갖고 가면 그냥 세금 조금 더 내고 갖고 가지 뭐 이래서 그냥 차, 차라리 전세로 돌려버리시는 분들 많아요. 음, 그래서 심하게 깎다가 보니까 그렇게 돼버리더라고요.
전체적으로 하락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기는 하지만 일부 급한 매도자 외에는 호가를 크게 낮추지 않는 분위기였습니다. 동탄역 삼 대장 아파트 현장을 통해 확인한 내용을 정리해보면 일. 급매물이 거래되긴 했지만 현재 전체적인 하락폭이 커지는 분위기는 아니다. 이. 우포한 중 포스코 더샵은 양도세 특례 물건이 많아 저가 매물이 잘 나오지 않는다. 삼. 동탄역 역세권 아파트 중에서 이십 평대는 우남 퍼스트빌이 유일하다. 따라서 희소성 때문에 가격 낙폭도 적고 전세가는 상대적으로 높아 매매 전세갭이 적다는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동탄 역세권을 벗어나 리베라 씨씨 아래쪽에 위치한 남동탄으로 이동해 봅니다. 남동탄에는 호수공원이 있고 상권이 발달되어 있어서 젊은 층의 선호도가 높은데요. 이곳에는 최근 큰 이슈가 되었던 아파트가 하나 있습니다. 일명 워터파크 아파트로 불리는 동탄 더샵 레이크 에듀타운입니다. 천오백 세대 이상 대단지 아파트이고 초중고와 접하고 있어서 아파트명도 에듀타운인데요. 세대에 따라 막힌 뷰이긴 하지만 동탄 호수뷰가 나오는 곳도 있습니다. 이곳 역시 최근에 작년 최고가 십이억 이천만 원 대비 사억 넘게 하락한 팔억 원의 실거래가가 찍혔는데요. 부동산에 물어보니 마침 인터넷에 올라오지 않은 알알층 급매가 있었습니다.
원래 여기가 십이억 넘게 팔렸었거든요. 근데 지금 급매물 나오는 게 지금 로얄층으로 팔 오천짜리가 있고요.
네네. 헉? 오천 있어요?
네, 오천짜리 팔 오천짜리가 있고 조금 저층으로 팔억까지 되는 아파트들도 있어요.
아, 아,
내년까지만 매도하면 되지만 불안해서 이번 가을에 매도를 희망하는 물건이라고 하는데요.
그분이 일시적 이, 삼 일 걸려서 원래는 내년 유월까지 팔면 되는데 이제 불안한 거지. 그래서 올 가을에 꼭 팔으면 마음 편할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원래는 구억 삼천에서 시원도 안 해줬다고 했어요, 그때. 근데 이제 결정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쪽은 동탄역 쪽 시범단지보다 저가 매물도 많았습니다. 원래 남동탄은 북동탄 시범단지에 비해 시세가 낮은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북동탄 시세가 크게 오르면서 남동탄 아파트 시세가 따라 상승했고 또 신규 입주하는 아파트들이 많고 호수공원 일대 상권이 발달하면서 최근 이 년 사이 북동탄보다 더 큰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조정 장세에서는 시범단지보다 가격 조정폭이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동탄 이 신도시는 최근 들어 왜 이렇게 하락폭이 큰 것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높은 가격 상승에 따른 부담입니다. 동탄 이 신도시는 분양 시점 대비 적게는 두 배 이상, 많게는 네 배 가까운 상승을 했습니다. 너무 급등한 가격에 따른 부담이 작용했던 것이죠. 그렇다면 가격은 또 왜 이렇게 폭등했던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GTX A 노선을 비롯한 교통호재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GTX A 노선 사업 기본계획이 확정되면서 동탄역 역세권 아파트 가격이 일제히 상승합니다. 그에 따라 다른 단지들도 연쇄적으로 가격이 오르게 된 것이죠. 그 외 인덕원 동탄선, 동탄 트램 등은 꾸준한 가격 상승의 동력이 됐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신축 아파트 선호도 증가를 들 수 있습니다. 주거의 질에 대한 니즈가 강해지면서 신축 아파트 매매 수요 증가, 매매 가격 상승으로 이어진 것이죠. 세 번째는 수도권 남부 경부축 라인의 상승을 꼽을 수 있습니다. 뛰어난 강남 접근성과 편리한 교통, 그리고 판교, 수원, 화성, 평택으로 이어지는 대규모 일자리 핵심축인 경부축 라인은 이천이십 년 이후 수도권 아파트 시세 상승의 주 요인이었습니다. 동탄 이신도시는 높은 시세 상승에 대한 부담으로 작년 여름 고점을 찍은 후 꾸준히 조정을 받게 됩니다. 하락폭을 키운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입주 물량입니다. 동탄 자체 물량뿐 아니라 위로는 수원, 아래로는 오산 등 수요 이동이 쉬운 인근 지역들에서 대규모 입주 물량이 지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인데요. 또한 낮은 분양가로 인해 저가 매도에도 차익 실현이 가능한 비과세 매물들이 출회되면서 매매 가격을 끌어내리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앞으로 동탄 이신도시 시세는 어떻게 될까요? 당분간은 조정 장세를 피해가기 어려울 것입니다. 지속되는 입주 물량은 여전한 부담입니다. 화성, 수원, 오산, 용인 등 경부라인 일대 입주 물량이 이천이십사 년까지 육만 세대가 넘습니다. 또한 높게 오른 시세는 서울 아파트와 비교되면서 걸림돌로 작용할 것이고요. 높게 분출했던 시세는 당분간 회복하기 어렵겠지만 향후 입주장을 지나면서 저점에 있던 시세는 다시 반등할 것입니다. 동탄 이신도시는 처음부터 분당 버금가는 명품 신도시로 조성하겠다는 계획 아래 자연 친화적인 수도권 남부의 자족도시로 설계되었습니다. 탄탄한 수요와 안정적인 일자리가 받쳐주고 향후 GTX A 노선과 인동선 개통 등 교통 호재가 실현되는 시점에는 다시 동탄 역세권 일대를 중심으로 시세가 반등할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만약 동탄 역세권 아파트를 고려한다면 시범단지 외에도 동탄역 서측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광역 비즈니스 콤플렉스 광비콤으로 개발되는 지역으로 현재는 동탄역 직선화가 안 되어 역까지의 접근성이 매우 좋지 않지만 내년 말이면 지하화 사업을 완료하면서 지상부를 통해 동탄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재는 저평가되어 있지만 향후에는 그 가치가 달리 평가받을 것이니 저가 매수할 기회가 있다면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겠죠.
이렇게 해서 요즘 시세가 하락하고 있는 동탄 이 신도시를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의 관심이 높은 지역을 선정하여 직접 발로 뛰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다리경제 유선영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부자 되는 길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